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지금 막 슈퍼 계정 접속했고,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이에스 등급 번개자간미자귀 얘 딱 한 마리로 타워 한 방을 해볼 건데요. 일단 만렙에다가 장비는 끝없는 빙결 오성의 십 강짜리, 크라운은 타락한 자의 왕관, 요걸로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만렙, 장비, 그 다음에 트레이닝까지 다 시켜가지고 현재 스펙이 이렇거든요. 바로 타워 한방컷 해봐야지. 얘가 굉장히 세거든요. 근데 이 강력한 번개 자간 미자기로 제가 타워 한방컷 발견했습니다. 지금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얘를 소환하고 그 다음에 시건기를 소환을 해요. 그 다음 집중까지 딱 해주면 한방! 와, 너무 사기잖아. 다시 번개정으로 접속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번개 자간 미자기는 레벨 일에다가 장비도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이 스펙으로 타워 한 방까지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타워 체력 까보도록 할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자간 미자기만 쓸 거예요. 야, 나 나온다. 이제 번개 자간 미자기 나온다요. 어, 잠깐만, 안되겠다. 두 마리는 좀 오바고, 한 마리. 자, 소환해주고, 잡어! 그래, 그래, 그래. 야, 가운데 혼자서 터트리나요? 야, 혼자서도 타워 데미지 엄청 들어가요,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자간 미자기. 그 다음에 번개 자간 미자기 소환해주고, 좋았어, 좋았어. 잡고, 그 다음에 얼티밋 흑진기 이쪽에 소환하고, 그 다음에 얼티밋 판마기를 소환을 해야 되거든요. 요거 뽑아줘야 돼. 됐어. 자, 이쪽에 소환을 하고, 그 다음에 분노 써주면은, 어, 야, 그래. 방금 타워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 야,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일짜리로? 잡아, 잡아, 잡아. 오아! 자, 여기에 번개 자간 미자기 쓰고, 그 다음에, 어, 잠깐만, 이거 여기다가 이거 소환하고, 그 다음에 분노 쓰고, 시건기, 어, 요런 식으로 <laughs> 터트리고, 이번엔 기도형 스킬 환마기를 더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타워 좀 맞아야겠다, 이거. 지금 소환하고 무명기를 여기다 소환을 해. 제발 혈원기 말고. <laughs> 아니. 그 다음에 얼티밋 흑진기 사용할게요. 자, 와봐. 혈로 못 오지. 와, 그래. 야, 일 렙인데 이 맛에 쓰는 거다. 좋았어. 야. 오, 재밌는데? 야, 맘편분이 써줘야지. 와, 야, 이거 뭐야. 늑대인간. 오, 아, 얼티밋 늑대인간이구나. 오, 이것도 그냥.
오, 그 다음에 골드 도안으로 타워 배치해주고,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무명기 변신해야지. 뭘로 될까요? 오케이! 이십오짜리 됐다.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 곱하기 두 배. 야. 우와, 진짜 세다. 번개자간미자귀. 아, 레벨이 너무 낮아서 뽑기 좀 해볼게요. 일단, 이쪽 삼십오 번. 아, 고급 장비 상자. A등급 이상 무기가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저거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 등도 지금 지피가 오백짜리 하나밖에 없거든요. 야, 근데 저거, 아, 모으기 힘들 것 같다. 와, 자꾸 지금 상자만 하고 있어. 이거, 아, 지피 모으기 힘들겠는데? 이제서야 캡슐 하나. 자, 이번에는, 어, 또 상자. 지금 백짜리 지피도 안 나오고 있어요. 여덟 개밖에 없는데. 아, 또 캡슐. 야, 이게 나오긴 해? 너무 안 나오는데? 와, 상자 밭이다. 아, 십 회 할게요, 그냥. 아, 답답하네. 와, 지금 상자 몇 개야? <laughs> 와, 이거 봐. 이거 다 상자야, 설마? 아, 캡슐 세 개 나왔네. 야, 이래도 지금 자간미자귀 안 나온다고? 와, 다시 한번. 야, 한 번 나왔다, 지금. 하나, 둘. 야, 이거 만렙 찍기 너무 힘들겠는데? 삼백. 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할게요, 그냥. 딱, 딱. 오, 나왔다. 이거 A등급 이상. 이거 궁금한데? 일단 바로 까봐야지, 이거. 자, A등급. 제발! <laughs> 제발, 제발. S등급. 아, 아, 망했고. 오백 경험치까지 몇 개 안 남았으니까 그냥 마저 뽑을게요. 십 회. 어, 제발. 어, 나왔다. 일단 나와줬어. 좋았어. 오케이. 야, 일단 오백 경험치랑 그 다음에 또 백 경험치 두 개 나와줬다. 이 정도면 대박이지. 지금은 경험치 총 천밖에 없는데 한 십 렙 이상 했으면 좋겠는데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레벨 십이까지 찍었고, 와, 공격력 많이 올랐다. 레벨 십이니까 좀 많이 세졌겠지? 아, 근데 바로 사용을 못하니까는 좀 많이 답답하다, 이거. 에스트라 에너지가 달아서, 아, 진짜 빨리 써보고 싶은데. 일단 상대방 뭐 소환은 했어요. 아이고. 아, 번개 사름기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보내주고. 됐어. 자, 여기다가 번개 사름기 소환. 자, 보내주고.
와, 화났어, 상대. 여기다가 ultimate 웬디고까지 소환해주고, 잡어! 오케이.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ultimate 헤론. 그 다음, 아, 이거 못 잡았네. 아까워. 아, 너무 아깝다. 부활 쓸 수 있었는데 금방 잡아버리네. 상대방 금비다. 조심해야겠다. 일단 이거 소환하고, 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일단 빨리 소환하자. 더 소환해. 자, 한 번 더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영혼부활. 아, 아, 잠깐만. 뭐 뺏겼나? 아, 뺏겼네. 역시. 자, 여기다가 ultimate 전산범 소환하고, 그 다음에 바람 재고랜턴 소환. 이쪽에다가 ultimate 골드 인기까지. 아, 이쪽 타워는 좀 많이 위험하겠는데요? 안 돼. 이쪽에 ultimate 골드환 소환하고. 됐어, 됐어. 자, 가운데 타워는 지금 잭 오랜턴이 터트려주고 있고. 야, 이제 번개 자간미자귀, 제발. 제발. 마나 너무 안 찬다. 자, ultimate 적먹기 소환해주고. 보내. 보내버려. 어, 떴다, 떴다. 자, 번개 자간미자귀 지금 소환하고, 여기다가 번개 큐브 됐어. 잡아버려. 야, 찍어, 찍어. 지금 찍어버려, 이렇게. 아, 아, 잠깐만. 아, 아, ultimate 구미한테 당했네요.